오늘도 날씨가 참 좋았습니다. 이 남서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고 여기에 일사도 강해서 기온이 크게 올라 무척이나 따뜻했는데요. 오늘 서울의 낮 최고기온 이십 점 사 도로 평년 기온보다 무려 십 도가량이나 높아서 한낮에는 약간 덥게도 느껴졌습니다. 또 밀양의 경우는 이십사 점 사 도로 전국에서 낮 기온이 제일 높았고요. 역시 평년보다 기온이 훌쩍 넘어서 초여름 같은 날씨가 이어졌습니다. 계절을 앞서는 고온 현상은 내일도 계속되겠습니다. 내일 서울의 최저기온 구 도로 오늘보다 높게 출발하겠고요. 강릉은 십오 도, 대구는 십일 도가 예상됩니다. 낮 기온은 아침보다 훨씬 올라서 서울은 이십삼 도, 광주 이십사 도, 부산 십구 도 등으로 평년 기온보다 훨씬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내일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. 계속해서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기온정보였습니다.